재정난으로 인해 모든 동물들을 빼앗기자 어쩔 수 없이 동물인 척 연기를 하기 시작한 직원들은 각각 북극곰과 고릴라, 조금 모자란 사자와 나무늘보를 연기했는데 사실 이 모든 건 새로운 동물원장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잠시 후 첫 번째 단체 손님이 놀러와 가장 먼저 나무늘보를 쳐다봤지만 이 나무늘보가 너무 꼼짝도 하지 않자 금세 흥미를 잃어버렸죠. 그래서 아이들은 사자를 보러 갔는데 사자 또한 가만히 누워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때 어떤 아이가 사자꼬리를 보고 싶다 말하자 모두 옆으로 돌아갔지만 티날까봐 두려웠던 사자는 계속 정면만 보여주었죠. 결국 이들은 북극곰을 보러 갔는데 북극곰 또한 연기하는 게 들통날까 두려워 바위 뒤에 숨어서 한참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에 사람들이 실망하자 동물원장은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오라고 했고 결국 그는 앞으로 나왔지만 긴장감에 몸을 떨어버렸죠. 이걸 본 아이들이 북극곰이 떨고 있다고 말하자 어린이집 선생님도 그 모습이 의아했지만 대충 설명하고 넘겼습니다. 한편 손님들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에 동물원장은 기린마저 연기시키고 싶었죠. 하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했기에 대신 기린 인형의 목 부분을 철제 구조물에 꽂아서 순진한 손님들을 속여버렸습니다. 그때 북극곰 역할을 하던 전 동물원장이 탈진으로 쓰러지자 결국 현 동물원장이 대신해서 나갔지만 인간을 상대로 하는 서비스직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죠. 거기다 해마저 쨍쨍하자 인형탈 안은 지옥 그 잡채였습니다. 그렇게 물을 찾던 남자는 옆에서 누군가가 던진 콜라를 발견했고 너무 목이 말랐던 나머지 아무 생각 없이 콜라를 따서 바로 원샷을 때려버렸죠. 하지만 그때 북극곰이 콜라를 먹는 모습에 깜짝 놀란 사람들이 이 장면을 유튜브에 올려버렸고 그 덕분에 동물원은 순식간에 핫플이 되었습니다. 결국 동물원장은 앉아서 콜라만 먹기 시작했고 내친 김에 고릴라까지 콜라쇼를 선보이자 망해가던 동물원은 순식간에 떡상해버렸는데 여러분, 근데 사자는 꽤 리얼하지 않나요?